안녕하세요. 국민의당 중원구 예비후보 기호 삼 번 박윤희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부모님은 저희 오남매를 업고 걸리며 광주 대단지로 불리던 성남으로 살길을 찾아오셨습니다. 백구단지 산동네로 올라가며 다리가 아프다고 칭얼대던 기억이 어제 같은데 어느새 사십삼 년이 되었습니다. 수진초, 상원여중, 숭신여고와 신구대를 졸업한 저는 방통대에서는 행정학을, 이런저런 사정으로 학업을 다 마치지는 못했지만 가천대 대학원에서 사회복지를 공부했습니다. 저의 남편도 성남 제일초등학교, 성도중, 성남서고를 졸업한 성남 사람입니다. 골목골목을 찾아다니며 선거운동을 하다 보면 그리움과 아픔이 가슴에 차올라 자꾸만 울컥해지곤 합니다. 학창시절을 보낸 금강동, 신혼살림을 차렸던 은행동, 첫 아이를 입학시켰던 은행초등학교, 수급자분들과 노숙인분들과 함께 지내던 상대원동, 그리고 생협조합원들과 조합원 학대 활동을 하던 하대원동, 성남동. 세월은 모든 것을 바꾼다고 하는데 그 골목골목들은 크게 변한 것이 없었습니다. 여전히 비좁은 골목길, 자다가도 몇 번씩 일어나야 하는 주차전쟁, 쉴 곳도 놀 곳도 누릴 것도 마땅치 않은 우리 중원구. 고단한 우리들의 삶이 골목골목 구석구석 들리고 보이고 느껴졌습니다. 많은 국회의원들이 선거 때마다 장밋빛 공약을 내걸며 당선됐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 중원구 무엇이 얼마나 나아졌습니까? 그 달콤한 약속들은 다 어디로 날아갔습니까? 지켜지지 않은 약속들에 우리는 분노해야 합니다. 정치는 사람을 사랑하는 일입니다. 정치는 국민과 더 깊은 사랑에 빠지는 일입니다. 알면 보이고 보이면 사랑하게 되나니 그때 보이는 것은 전과 같지 않으리라 했습니다. 제대로 사랑하려면 더 많이 알아야 합니다. 성남에 대한 깊은 이해가 있어야 성남 사람을 더 뜨겁게 사랑할 수 있습니다. 살아있는 정치를 가능케 하고 살맛나는 세상으로 바꿀 수 있게 하는 그 사랑은 세상 어떤 권력보다 힘이 셉니다. 성남의 선후배 동문 여러분, 우리는 흔히들 말하는 성남세대입니다. 우리가 성남세대를 이야기할 때 그것이 단순한 학연이겠습니까? 우리는 성남의 아픔에 함께 울던 가족이었고 성남의 오늘을 공감하는 동지이며 성남의 내일을 공동 창조하는 하나의 팀입니다. 성남세대란 그렇게 따뜻하고 강력한 연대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무나 할 수 있지만 누구나 하지 않는 일.
이제 그 일을 박윤희가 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과 어깨를 걸고 담대하게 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윤희를 도와주시려면 국민의당 당원으로 입당해 주십시오. 매달 당비 천 원으로 박윤희를 응원해 주십시오. 박윤희를 도와주시려면 중원구에 살고 계시는 연고자를 소개해 주십시오. 박윤희를 도와주시려면 선거사무소에 들려주십시오. 당원 가입, 연고자 소개, 정책 공약 등 사무실에 오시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윤희를 도와주시려면 에스엔에스를 통하여 박윤희와 저희들이 준비한 정책 공약에 대해 널리 널리 알려주십시오.